흥선이 친구들이랑 우리 팀장이랑 새벽 4시까지 롤을 했대요.
아니, 내 친구랑 팀장님이랑 같이?
<laughs>
70, 80, 90 될 때까지 코딩하는 게 목표입니다.
필충만 대남신.
밥이 힘들었어요? 아, 밥이 무거웠나봐.
김세아는 아이언이라고 누가 말함?
누구야? 김세아가 어떻게 아이언이야? 플레 정도 되는 거 아니야? 김세아가 플레 정도 돼야 내가 골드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마이크 키래요? <laughs> 마이크 안 킨 거 같은데?
아, 여태까지 말한 거 다 안 들렸구나.
아, 여태까지 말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걸 안 눌러가지고.
다시 해요. 아까 어디서부터 다시 하냐면 우리 밥 먹으러 가기 전부터 30분 동안 떠들어야 돼.
아유, 다시 처음부터.
거기서부터 다시 하는 거야.
지금 1시간 동안 이빨 터는 거 얼마나 힘든지 알아? 해봤어 이거? 해봤구나. <laughs>
너무 따라하는 중이고 평소에 원금
세아 마이크 안 들린대요.
이게 본체가 안 켜졌네.
다시 처음부터.
네, 지금까지 밥 먹으러 갈 때 충만이나 흥선이나 나나 남아있으면 다들 모니터링 해줬잖아요. 근데 이번에 우리 밥 먹으러 가는데 누나 쥐뿔도 신경 안 쓰더라.
<laughs>
아무도 아까 욕 열심히 하는데
<laughs>
알아서 잘하겠지.
시청자들이 욕을 열심히 하는데 아무도 그거 없더라고요.
우리 시청자들이 우리 욕을 하겠냐고. 그걸 그렇게 모르나?
네가 하겠지, 네가. <laughs>
나는 굳건히 믿고 있지.
정말 근데 우리 시청자들 너무 착하신 것 같아.
아, 뭐야, 갑자기 칭찬으로 매수하려는 건가?
<laughs> 조용히 해달라고 하면은 막 레알 크크 하는 거 너무 좋아.
할까봐? 꼬드릴까봐? 하나만 읊어주세요. 도네로 알려주세요. 이 누나가 우리한테 뭐라 그랬는지.
뭐 있지? 뭐 없는데?
뭐라 그랬어?
계속 김이세요. 김이세 맞잖아. 김이세 김이세 신나는 노래.
삐리리리리리리.
물에 <laughs> 빠졌잖아, 근데.
2킬인 것 같기도? 둘 다 안 되니까.
오!
너는 왜 빠졌니, 허리가?
어?
<laughs> 좋았다.
제가 어떻게 된 거죠? 맞나요? 어, 휴. 어휴, 살았다. 척추가 접혀버렸구만. 누가 내 척추를 접었지? 원금 누나가 센터로 가고 싶은 욕심에 원혼이 돼가지고 그 여고괴담 같은 거 있잖아. 전교 1등이 너무 미워가지고 저주해가지고 죽은 그런 느낌인 거지 내가.
티격태격 그 정도였어?
아, 그럼 충만이만 없었으면 <laughs> 이러면서 막 밤에 칼을 갈고 있어.
어. 아유, 둘이 싸우면 나야 좋지. 둘 중 한 명 지쳐 떨어져 나가면 내 손 더럽힐 일이 없으니까.
나 챙겨. 나 챙기라고.
어? 아니,
내가 프로 보필러라고. 신발 대 여기다 내 신발도 닦아줄 수 있다고.
요즘 흥선이가 좀 프로 보필러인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어! <laughs> 흥선이는 맞는 모듈이 없습니다, 세아님.
<laughs>
이게 저희가 쓰고 있는 모션 이거 슈트가요, 서양인 체형에 맞춰져 있거든요.
아,
하지만 XX 라지도 이게 작아요, 작아.
우리 흥선이가 빌렌도르프의 비너스와 비슷한 <laughs> 몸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쵸.
<laughs> 다산과 풍요의 상징이다 이 말이야.
<laughs> 아주 풍부하죠.
<laughs> 아주
인성이 엄청 풍부하다고. 무슨 소리야 얘들아.
맞아. 약간 묘한 상관관계가 있는 게 흥선이가 살이 찔수록 구독자가 늘어요. 우리 구독자가 늘지 않는 건 흥선이가 국무태만이야. 덜 찌워서 그래.
아, 잘못했네.
우리 흥선이가 한창 찔 때에는 구독자가 쭉쭉쭉쭉 늘었거든요. 근데 요즘은 약간 살짝 정체기예요.
아, 흥선이가 잘못했네. 야, 쟤 뭐 좀 매겨라 쟤.
250까지 할 수 있잖아.
의자 주저앉게 한번 해줄 수 있잖아.
할 수 있잖아. 흥선이는 우리 팀의 토템 같은 존재로 저런 과체중이라 저런 <laughs> 과체중이 유지의 캐릭터니까 유지하도록.
너 BMI 몇이야? <laughs> 내가 보기엔 과체중 넘었는데.
아 그래? 아 초고도.
<laughs> 농담 농담.
그럼 그만큼 존재감이 있다. 무겁다 이 말이야.
우리에게 존재가 이만큼이나 커서 진짜 오히려 몸무게보다 더 거대해 보인다.
5도.
아, 닥치라고요? 아, 너무해. 나 지금 눈물 나. <laughs> 닥치래요.
아유 너무 심하네.
말이 너무 심해요.
아이고 너무 심하네 어린애한테. 아이고 팔만 찌면 단가.
<laughs>
<laughs> 근데 거짓말 안 하고 김세아가 저기 뒤에서 와 해가지고 흥선이한테 딱 몸통 박치기 하면 흥선이 꿈쩍도 안 합니다. 꿈쩍도 안 해요.
눈도 깜짝 안 한다.
눈도 깜짝 안 합니다.
<laughs> 와.
<laughs> 아이고.
흥선아, 한마디 해라.
아 한마디 해줘.
파이팅! 감사합니다.
아니 켰어. 켜놨어.
저런 거 시킬 때마다 흥선이가 눈빛이 아 진짜 이런 거 좀 안 시키면 안 되나? <laughs> 이러고. 흥선이가 걔 커였던 게 누나 중간에 일 있어서 가고 셋이서 떡볶이 먹었을 때 있잖아요. 한 명만 못 먹는다 해갖고 흥선이가 못 먹었었는데 이제 후에 노래 부르고 와서 같이 먹었잖아.
응. 응. 응.
근데 나중에 그러더라고. 제가 어떻게 세아님과 충만님이랑 같은 밥상 자리에서 같이 식사를 할 수 있겠냐고. <laughs>
<laughs> 아니 뼛속부터 노예 근성이잖아. 그러니까 집에서도 와이프랑 겸상 안 한다는 소문이 있어요.
밥 먹는데도 흥선이가 과장님 수저도 안 뜨셨는데 수저를 자기 배에 곪은 거 이빨 먹겠다고 숟가락 바로 떠가지고 입에다가 냠냠 하고 먹더라고요.
세상에나. 아이고 아이고 그냥 아주 그냥 그 버리장머리가 아주 그냥 없어가지고
자꾸 충만이 앞에서 잔을 두 번씩 돌려요.
물 먹는데 내 앞에서 잔을 두 번 돌리고 먹더라니까. <laughs> 거짓말같이 진짜였어.
<laughs> 이거는 진짜임.
<laughs>
이거는 구라 아님.
젓가락도 밥그릇에 꽂아줄 줄 알았는데 젓가락은 그냥 주더라야. 아유.
그러니까요. 저만 믿으시라고요.
제가 누누이 얘기하지 않았습니까?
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책임지고 저 새끼 교육시켜 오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내 밑으로 네 위로 다 남아. <laughs>
<laughs>
누구겠어? 원금 누나야. <laughs> 원금 누나 나보다 늦게 들어왔잖아. 원금 누나야.
아주 잘해 잘해. 아주 그냥 믿고 맡길 수 있는 군기반장. 아주 훌륭한. 그러면 난 믿고 가보겠네. 원금 누나는 내 모두를 물려주고.
네, 들어가 보세요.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이고.
A few moments later.
야!
<laughs>
진짜 갈아입고 어떡해!
아, 진짜 벗고 오면 어떡해요?
그래서 꽃 떨어져, 꽃 떨어져.
아, 진짜 벗으면 어떡하냐고.
나 오늘 꽃놀이 가야 돼.
진짜 다 갈아입고.
금요일이야. 가죽을.
<laughs>
<laughs>
정말 죽었어.
아, 유연하다, 충만이.
어휴, 고생해요.
네.
아, 어디가? 안 돼! 충만 일어나!
아유, 오늘 이거를 그러면 찐 않고 내가 요렇게까지 해줄게.
충만이 일어나기는 했어요.
<laughs> 오늘 아무것도 하기 싫어.
안 돼요.
응애 나아가 충만. 원금.
야, 이거 폭탄 돌리기야, 진짜. 원금 누나 아쉬워하는 것 같다고, 지금. 충만 귀신이 원금 누나한테 갔대. 안 돼!
아, 너 일하기 진짜 싫은데.
가서 빨리 갈아입고 와, 근데 아무도 안 받아줘. 충만이가 이제 누나나 흥선이 둘 중 한 명이라도 받아주면 자기는 이제 평상복 입고 편하게 앉아서 조금 있다가 튈각을 잡았던 것 같은데 아무도 안 바꿔주죠. <laughs> 불금 되면 사람이 그렇게 돼.
민기적 민기. 그렇지 그렇지.
그러면서 이제
그리고 봄이잖아. 아니 여러분 보셨어요? 벚꽃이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. 벚꽃이 3일 안에 다 죽게 생겼어 지금. 지금 나가야 돼요. 안돼, 지금 나가야 돼. <laughs> 지금 나가야 돼.
참아.
나가야 돼.
<laughs> 참아. 안 돼. <laughs> 근데 얘들아, 원래 애들은 엄마 아빠들 하고 온 거 보고 배우는 거 알지? 나도 잘 거야! 싫어!
나도 잘 거야.
나만 일하게! 나 돈 안 벌어! 안 해!
애 안 달라고 뭐 하는 거야 시끄럽게.
맨날 싸우기만 해! 짜증나! 집 나가버릴 거야!
애.
난 도대체 누굴 닮은 거야? 나를 왕래가 좋은 거냐고!
<laughs> 담배 피러 간다.
은단 뭐야?
아, 누나 담배 끊는다고 은단 갖다 놨어. 당신이 그렇게 담배 안 피니까 세아가 지금 3살인데 벌써 말보로 레드를 사가지고 다니잖아. 유치원 가방에 말보로 레드랑 라이터 뭔데 이거?
아빠 이거 몇 미리 펴?
<laughs>
<laughs> 아니 아무리 그래도 내가 아빠보다 센 거 폈다가 먼저 가면 부르니까 <laughs> 맞춰서 펴야지, 맞춰서.
그래 세아야, 에세로 시작하고 아빠는 막판 스퍼트라 좀 센 거 피니까 조심하고 있어. 먼저 가시라고.
알겠습니다. 세야호! 야, 흥선이가 요즘 롤에 빠졌거든? 요즘 새벽에 들어가면 포항서 게임 중이란 말이야. <laughs>
흥선이가 요즘 물이 올랐죠? 흥선이 친구들이랑 우리 팀장이랑 새벽 4시까지 롤을 했대요.
아니 근데 따로따로가 아니라?
같이 했대. 아니야, 같이 했대.
미친 거 아니야?
<laughs>
아, 남익 선생도 같이 했다고? 남익 선생도 선임이잖아요.
남인 센세까지.
<laughs> 그러니까 친구들이 실수하면 어떡하려고.
무섭지 않아? 나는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.
직장 상사한테 아, 또 죽었어 이러면 어떡하려고.
<laughs>
진짜 뭐야?
그건 느껴졌어. 21번 넘긴 거.
말하려다 만 거. 쭉 말을 하다가
그래, 사실상 친구들도 사람이면 친구 팀장이랑 롤을 하는데 쌍욕 받겠어 팀장한테? 친구 사표 내라고? 말도 안 되지 그건.
내 친구 팀장에게 욕 박은 썰 푼다. 아따 정글 그딴 식으로 하지 마세요.
와,
아니 서포 소라카밖에 못하냐. 아, 자 접어라 접어. 이러.
나 무조건 클릭할 거야. 나 무조건 클릭할 거야.
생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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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존.
<laughs> 무조건 클릭해야 돼.
<laughs> 위험피 살이면 안 되나? <laughs> 어이짜 어이짜.
<laughs>
선이 새벽에 롤 들어와 있길래 물음표 했는데 세아님 저 이제 레넥톤 진짜 잘해요.
자신감 뿜뿜. <laughs> 나 혹시 천재? <laughs> 이러면서.
아니 그래서 대전 보면은 다 AI 대전이면서 뭘 잘하긴 뭘 잘해. 또 흥선이는 마지막으로 자기가 말을 하잖아요.
응,
내가 말을 했는데 그냥 그 무시하는 스타일은 아니잖아요.
응, 맞아, 맞아.
그래가지고 제가 막 그냥 잘 대답 안 하고 느리고 하니까 갑자기 흥선이가 저희 근데 세아님 저 내일 출근해야 돼갖고 이만 꺼보도록 하겠습니다.
응.
<laughs> 그냥 나가면 되지. 아, 네 들어가세요.
그 롤 서열대로 움직이는 건가요? 약간 본인보다 롤 잘하는 사람한테 깍듯이 하는 건가요? 너가 우리 팀에서 조직도상 상당히 위에 있어요. 적어도 얘보다 위에 있고 누나보다도 위에 있지.
아니 누나보다 낫던데. <laughs> 아니 승만이가 알려준 게 기본템으로 아무것도 안 들고 기본 룬으로다가 원딜 챔프로 이제 CS 막타만 쳐서 10분 동안 몇 개를 먹느냐가 있는데 원금 누나가 73개인가 먹었거든?
응. 응. 응.
나보다 많이 먹었어. <laughs> 나 어떻게 나 아이언인가 봐. 큰일 났어.
<laughs>
<laughs> 누나 빨리 올라가 제발. 누나 플래티넘 정도로 올라가. <laughs>
누나가 올라가야 김세아가 산다.
김이세 김이세 신나는 노래.